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472일째입니다. 미드 영어 회화 공부 시간이에요. One Day at a Time이라는 미국 시트콤 드라마고요. 자, 이 드라마를 시청하면서 듣기 연습을 부지런히 부지런히 하죠. 그 방법으로 딕테이션을 하고 있습니다. 딕테이션을 한그 스크립트를 우리말로 해석을 해 봅니다. 그리고 나서 해석해 놓은 우리말만 보고 입으로 영어로 말해보는 예, 그런 훈련이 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시즌 1이고요. 에피소드 7의 scene 2 part 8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 장면에 나오는 예, 영어 단어 표현들을 먼저 정리를 해보고 들어갈게요. 자, 정말 다행이다. 잘 되었다. 자, 이런 표현 그렇죠? thank god. thank god. 자, 이 표현이 쓸 수가 있죠. 정말 다행이다. 잘 되었다. thank god. 자, 그 다음에, 무엇이 다 떨어지다. 무엇이 바닥나다라는 표현. 그렇죠. Run out of. Run out of. 랄랄라. 무엇이 바닥나다. 자, 누구누구를 두들겨 패다라는 표현이 나왔죠. 그렇죠. r o u g 누구누구. Up. r u g 누구누구. Up. 누구누구를 패다. 두들겨 패다. 자, 기본적인 표현이죠. 자, 그 다음에, 인파 속을 뚫고 나아가다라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인파 속을 뚫고 나가다. p u s h through the crowd. Push through the crowd. C R O W D. Crowd. Crowd. C R O W D. Crowd. 군중. 인파 속을 뚫고 지나가다. 인파 속을 뚫고 나가다. p u s h through the crowd. 자, 인파에 치다란 표현은 아까 l a p t 누구 누군 가이 표현하고 결합돼 가지고 get laptop. Get laptop. Pushing through the crowd. 자, 이렇게 쓸 수가 있죠. Get ruptor 어, pushing through the crowd, get ruptor 어, pushing through the crowd. 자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목을 풀다라는 표현, 예, 준비 운동 하는 거죠. 예, 그래서 warm up, once voice, warm up, once voice, voice, warm up, once voice. 목을 풀다. yep. 자 이거는 yes 란 뜻이죠. 자 그다음에 매력적인 남성에게 매력적인 남성 스타에게 흥분하다 열광하다 자이 표현 팬 있죠 팬. 그리고 여자란 뜻으로 뺑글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뺑글 매력적인 남성 스타에게 흥분하다 열광하다 자 그다음에 인기 스타를 만나서 흥분한 여자처럼 행동하다 방금 뺑글에서 나온 표현으로 뺑글 아웃 동사로 써가지고 뺑글 예, 아웃 뺑글 아웃 그 다음에 누구누구와 연락이 닿다 라는 표현 그렇습니다. get to 누구누구 get to 사람 누구누구 자그 다음에 척추지압요법사 지압사 이, 이 표현은 일전에도 나왔죠. 그렇습니다. chiropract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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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누구누구와 연락하다 누구누구와 접촉하다 라는 표현 get in contact with 누구누구 get in contact 위드 누구누구 게린 컨택 투 위드 누구누구 자 장면 속으로 돌아 볼게요 자 엘레나하고 알렉스가 엄마의 부탁을 받고 전화 오면은 그 전화가 끊어지지 않게 해라고 예, 이런 부탁을 받고 있었죠 그래서 엘레나가 막 뭐라뭐라고 그 엘레나 자기가 그 엄마 피넬로피인 것처럼 해가지고 전화를 계속 연결을 하고 있었죠 대화를 막 하면서. 자, 이번에는 알렉스가 이제 나서가지고 그 대화를 연결을 쭉 해나가려고 예, 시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알렉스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저는 아들 알렉스입니다. 이렇게 합니다. And I'm her son, Alex. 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And I'm her son, Alex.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더 붙여서 엄마가 목소리가 어리다는 거 저도 알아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 엄마 목소리가 좀 어리죠? 자, 이런 정도, 이 정도 뉘앙스로 얘기를 하는 거죠. I know my mom sounds young 이렇게합니다 I know my mom sounds young. 지금 엘리나가 지금 피넬로피 자기 엄마 목 <laughs> 엄마라고 해서 이렇게 살짝 흉내를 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엄마의 엄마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엘레나는 16살인데, 예, 목소리가 아무래도 어리니까 저쪽에서 의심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 상황을 이렇게 웃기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I know my mom sounds young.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엄마 목소리가 어리다는 거 저도 알아요. 자, 그러면서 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요지, 하지만 요즘은 애가 애를 낳고 그런 시대라. 뭐 이런 뉘앙스로. But these days, baby's a v i n g babies and. 이렇게 얘기 합니다. But these days, 요즘에는요, but these days, 애기가 babies having babies. And, 이렇게 얘기해요. But these days, babies having babies. And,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때, 피넬로페가 도착을 해요. 나왔어, 나왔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I'm back. I'm back. 이렇게 얘기를 하죠. I'm back. I'm back. 자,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해요. 자, 엄마가 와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알렉스가 다행이다, 말할 거리가 다 떨어지고 있었는데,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를 Thank God, I was running out of material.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행이다, thank God. Thank God. I was running out, running out, running out of material. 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I was running out of material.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엄마가 지금 피넬로피 이 엄마가 보니까 이 얼굴에 그 머리가 막 흥크러져 지다시피 이렇게 해 있어요. 그래서 이 모습을 보고 엘레나가 이렇게 묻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이렇게 묻습니다. What happened to you? 이렇게 묻습니다. What happened? What happened to you? 자 이렇게 묻습니다. 자 이렇게 물으니까 피넬로피가 이렇게 예, 대답을 해주죠. 마트 가는 길에 인파에 치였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I got rapt pushing through the crowd on the way to the market. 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I got rapt pushing through through t h pushing through the crowd. s r o w d. on the way to on the way to the market. I got rapt pushing through the crowd on the way to the market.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그리고는 네, 덧붙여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꼬치구이 줄 장난이 아니더라. 시나이더가 그렇게 얘기를 해줬어. 시나이더가 자기들 풀세일이 공연하는 곳을 그 알려주면서 쭉 오다 보면은 꼬치구이 줄이 있는데, 에, 꼬치구이 그 가게, 에, 트럭이 있다고 그랬죠. 케밥 트럭이 있다고 그랬는데, 거기는 길이, 사람들이 길이, 길이, 줄이 굉장히 길어요. 그 옆에가 자기들이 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해준 적이 있죠. 그래서 지금, 피넬로피가 가는 길에 그걸 본 거죠. 그꽃치구이줄 장난이 아니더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That kebab, no That kebab line is no joke. That kebab line is no joke. That kebab line is no joke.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That kebab line is no joke. 장난이 아니더라. That kebab line is no joke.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때 전화상으로 여자 목소리가 들리면서 여자가 이렇게 하죠 여보세요. 이래요. Hello. CLL로. hello 자, 이렇게 하니까 <laughs> 피넬로피가 반가워가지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누구세요? 이렇게 얘기하죠. hello? hello? who's this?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hello? hello? 그러면서 who's this? 전화상으로 누구세요? 그럴 때 who's this? 자, 이렇게 묻죠. 자, 그러니까 전화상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통증관리과의 졸린이에요. 이렇게 답을 합니다. this is Jolene in pain management. 자, 이렇게 얘기를 해 줍니다. This is Jolene. This is Jolene in pain management. This is Jolene in pain management. 자, 이렇게 얘기를 해 줘요. 자, 그러니까 피놀로 배가 너무 좋아 가지고 오, 졸린 세상에나 j o l e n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 h Jolene. Oh my god. 오마이갓 oh 그러면서 졸린을 한번 더 부르죠. 졸린 너무 반가워요. 이런 뉘앙스가 숨어있죠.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전화가 졸리하고 연결되었기 때문에 알렉스와 엘레나는 이제 소용이 없어진거죠. 필요가 없어진거죠. 그래서 얘네들은 <laughs> 스트트페어 거리 축제에 가려고 집을 나섭니다. 자 이때 <laughs> 집을 나서기 전에 알렉스가 이렇게 얘기를 하죠. Hey, 가자. 풀세일의 잔잔한 여름 사운드를 만날 시간이야. 자, 요렇게 얘기를 합니다. Hey, let's go. It's time for the smooth summer sounds of f u l l Sail. 자, 요렇게 얘기를 합니다. Hey. Hey. Let's go. 가자. <laughs> 그러면서 어, it's time for it's time for the smooth smooth summer Summer sounds. Summer sounds of full sail. 이라고 얘기합니다. 를 Full sail은 슈나이더가 이끄는, 슈나이더의 그, 요트락 밴드죠. 자, 이 요트락 밴드가 지금 그, 스트릿 축제, 예, 스트릿 페어에서 지금 공연을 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를 거죠. 예, full s a i l 의 예, 잔잔한 여름 사운드, 이거를 만날 시간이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It's time for the smooth summer sounds of a full sail. 자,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덧붙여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Schneider가 그렇게 말하랬어 라고 얘기합니다. Schneider made me say that. 이렇게 얘기합니다. Schneider made me say that. Schneider가 그렇게 말하라고 시켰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Schneider made me say that. 자, 그러니까, <laughs> 엘레나가 잠깐만. 공연에 앞서 목좀 풀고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Wait, let me warm up my voice before the show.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Wait, 기다려. 잠깐만. Let me warm up my voice before the show. 이렇게 얘기를 하죠. Let me warm up my voice before the show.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목을 풀죠. 부, 그래 이만 하면 됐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Boo, yup, I'm good. 스스로 만족을 하는 거죠. Boo라고 외치고요. Yup, I'm good. 난 충분히 됐다. 이만하면 됐다. 만족한다. <laughs> 자, 요렇게 얘기를 해요. 자, 이번에는 그 이제 얘네들 나가고 피넬로피가 어, 졸린하고 통하면서 졸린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테드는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묻죠. What happened to Ted? 이렇게. What happened to t a d What happened to t a d 이렇게 물어요. 자, 그러니까 조린니 듣고 있다가 테드에게 연결이될까요 잠깐만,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이렇게 합니다 Would you like me to transfer you to Ted? Transfer you to t a d One moment, please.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Would you, Would you like me to transfer? 자, NS, f we transfer, you do that. Would you like me to transfer to that? One moment, please. 자, 요렇게 얘기를 하니까 피넬라페가 다급하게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나는 당신을 원해요, 졸린. 이렇게 얘기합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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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렇게 급해가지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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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걸 연발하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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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want you, j o l Jolene. 이렇게 합니다. I want you, Jolene. 이렇게 해요 You에다 강조를 해가지고, I want you, Jolene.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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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want you, Jolene. 예, Jolene. 이렇게 얘기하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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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want you, Jolene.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랬더니, Jolene 도와드릴까요? 이렇게 묻죠. Can I help you? 이렇게 묻습니다. Can I help you? 이렇게 묻죠. 자, 이렇게 물으니까 피너로피가 기분 좋아가지고. 네, 부인. 오, 너무 흥분되네요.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Yes, ma'am. 오, oh, I'm so excited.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Yes, ma'am. 오, oh, I'm so excited. 이렇게 반응을 하죠. 자 그러면서 너무 자기가 흥분해있다 싶어서 그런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미안해요 인기 스타를 만나서 흥분한 여자처럼 행동하려는 건 아니지만 당신이 졸리니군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I'm sorry I don't mean to finger finger out but you are jolly 자 이렇게 얘기하죠 I'm sorry I don't mean to finger out but you are jolly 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I'm sorry I don't mean to finger. Finger out. But you are Jolene. 자, 이렇게 굉장히 기뻐하는 흥분돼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I'm sorry. I don't mean to finger out, but you are Jolene. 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이 말을 듣고 졸린이 이렇게 답을 하죠. 네, 제가 n 린이에요 이랬습니다. Yes. I am. 이렇게 얘기하죠. Yes. I am. Jolene인데 생략하고. Yes. I am. 자, 이렇게 답을 합니다. 자, 피넬러피가. w 후 대장전 끝에 겨우 연결되었네요, 어머니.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Who? It's been a trip getting to you, mama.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Who? 자, it's, it has been, it has been a trip getting to you, getting to you, mama. 자, 이렇게 얘기해요. Who, it has been a trip getting to you, mama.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서, 어, 이렇게 얘기를 하죠. 좋아요. 굉장히 지금 만족해요. 지금까지는 좋아요. 그래서 나는 지압사와 약속을 잡고 싶을 뿐이에요. 자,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바를 얘기를 하죠. OK. So, I just wanna make an appointment with a chiropractor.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OK. So, I just wanna make an appointment. with the chiropractor I just, wanna, I just wanna make an appointment with t chiropractor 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또 붙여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괜찮으면 자, 이렇게 얘기하는 데 얘기를 끊고 들어오죠. So, if you have anything for next week 자, 여기까지 얘기 a 세요 So, if you have anything For next week. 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말을 끊고 어, 이 졸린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미안해요. 월요일에 다시 전화해 주셔야겠네요. 월요일에 다시 전화해 주셔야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I'm sorry. You're gonna have to call back on Monday. 이렇게 얘기합니다. I'm sorry. 자 you're gonna have to Call back on Monday. 성질나게 이렇게 얘기를 하죠. y o u are g o n have to call back on Monday. have to call back on Monday. 이 말을 들었을 때 굉장히 짜증이 나겠 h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k on Monday. So, you are h c a n y you t h e c a l n m e n to h e l p m e n o w 이렇게 얘기합니다. Why <laughs> w h y you can't help me now. Why you can't help me now. 자, 이렇게 물어요. 자, 그랬더니 답이 또 이래요. 퇴근해야 해요. 이렇게 합니다. I have to go. 이렇게 얘하죠 I have to go. 자, 이렇게 반응을 하죠. 자, 이 말을 듣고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그래서 그랜더에 화는 못 내고, 지금 의뢰의 위치라서 화는 못 내고, 그렇군요. 나, 나는 까다롭게 굴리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얘합니다 Okay. I, I don't mean to be difficult. 이렇게 됩니다. Okay. I I don't I don't mean I don't mean to be difficult. 난 까다롭게 그리는게 아니다. I don't mean to be difficult. 자, 이렇게 얘기해요. 를 그러면서 이렇게 또 얘기를 하죠. 여전히 광팬이에요. 당신에게 지금 흥분돼 있다. 아직도. 아직도 가망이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광팬이에요. 이렇게 합니다. Still a huge fan. 이렇게 얘기를 하죠. Still a huge fan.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살짝 따지면서 이제 묻습니다. 하지만 제양군인청은 5시까지 운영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얘기를 물어보죠. But... isn't the VA open until 5? 이렇게 묻습니다. but isn't the VA open until 5? isn't the VA open until 5? 이렇게 물어요. VA는 Veterans Administration 해가지고 미국 재향군인청이죠 but isn't the VA open until 5? 자, 요렇게 묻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졸리이 요렇게 답을 해요. 맞아요. 하지만, 내가 4시 30분 버스를 못 잡으면 4시 45분 버스를 타야 해요. 그래서, 자, 요렇게 얘기입니다 굉장히 짜증나죠? 지금 5시까지면은 5시까지 봐줘야지. 4시 30분 버스를 타려고 그렇게 일찍 나가려고 하는 거 보니까, 이공직 공무원들이 이렇게 자기 일들을 조금 잘 못하고 있다는 것을 살짝 드라마를 통해서 예, 비판을 하고 있다고도 볼 수가 있겠네요. 맞아요. 하지만 내가 4시 30분 버스를 못 잡으면 4시 45분 버스를 타야 해요. 그래서 It is, but if I don't catch the 430 bus, I have to take the 445. So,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굉장히 얄밉습니다. it is 5시까지 영업하는 것은 맞다 but 하지마 but if i but if i don't catch catch the 430 bus i have to take the 4, 445 so 그래서 나가야 된다. I have to go. 이 말이죠. It is, but if I don't catch the 4 3 0 bus, I have to take the 4:45. So, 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laughs> 자, 그러니까 이제 이제 피넬로피가 뚜껑이 열리기 직전입니다. 난 당신과 통화하려고 한달 동안 있어왔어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I've been trying to get in contact with you for a month. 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I've I've been trying to uh, getting contact with you. 한달 동안. For a month. I've been trying to get in contact with you for a month. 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또더 붙여서 이렇게 묻죠. 당신은 5분 시간 내서 나를 도와주는 게 어려워요? 이렇게 묻습니다. you can't take five minutes to help me out 이렇게 얘기하죠 you can't take five minutes to help me out 이렇게 묻습니다 you can't take five minutes to help me out 자, 이렇게 물어요 자 그러면 좀 친절하게 어쩌고 저쩌고 좀 해주면 좋겠는데 그러지 않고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졸리니 글쎄 이해를 못하시는군요. 난 떠나야 한다고요. 뚜렷하게 발음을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물론 이제 웃음 코드를 주기 위해서 예, 그런 거겠지만 어쨌든간에 이렇게 단호하게 거절을 하는 거예요. Where well, you don't understand, I have to leave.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Where well, you don't understand. S T A N D. You don't understand. I have to I have to leave. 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여기까지 끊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생각하면서 말하기 훈련을 다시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들 알렉스입니다. And I'm her son Alex. 엄마가 목소리가 어리다는것저도 알아요. I know my mom sounds young, but 하지만 요즘은 애가 애를 낳고, but these days babies having babies. and 나 왔어, 나 왔어. I'm back, I'm back. 다행이다 말할거리가 다 떨어지고 있었는데. Thank God. I was running out of material. 자그 다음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What happened to you? 마트 가는 길에 인파에 치였어. I got locked up pushing through the crowd. I got, 다시. I got locked up, I got locked up pushing through the crowd on the way to the market. 그 꼬치구이 줄 장난이 아니더라. That kebab line is no joke. 여보세요? Hello? 여보세요? 여보세요? 누구세요? Hello? Hello? Who's this? 통증관리과의 졸린이에요. This is Jolene in pain management. 오, oh, 졸린 세상에, 졸린. 오, 조린. 오 마이 갓, 조린. 그 다음에, 헤이, 가자. 풀 세일의 잔잔한 여름 사운드를 만날 시간이야. 쉬나에다가 그렇게 막가 그렇게 말하랬어. 헤이, hey, let's go. It's time for the smooth summer sounds of full sail. 쉬나이더 made me say that. 잠깐만, 공연에 앞서 목좀 풀고, boo, 그래. 이만하면 됐어. Wait! Let me warm up my voice before the show. Boo! Yep! I'm good. 테드는 어떻게 됐어요? What happened to Ted? 테드에게 연결해 드릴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Would you like me to transfer to Ted? One moment, please. 자, 그 다음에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난 당신을 원해요, 졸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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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want you, j o l 졸 n 될까요? Can I help you? 예, yeah, 부인. 오, oh, 너무 흥분되네요. 미안해요. 인기스타를 만나서 흥분한 여자처럼 행동하는 건 아니지만 당신이 졸린이군요 Yes, ma'am. Oh, I'm so excited. I'm sorry. I don't mean to fangirl out, but you are jolie. 네, 제가 졸린이에요 Yes, I am. 자, 그 다음에 우후! 대장전 끝에, 겨우겨우 연결되었네요, 어머니. 후! It's e 출 e n a trip getting to you, Mama. 좋아요. 그래서 나는 지압사와 약속을 잡고 싶을 뿐이에요. 그래서 다음 주에 괜찮으면. Okay, so I just want to make an appointment with a chiropractor. So, if you have anything for next week, 미안해요. 월요일에 다시 전화해 주셔야 겠어요. I'm sorry. You're going to have to call back on Monday. 지금은 왜안 되는데요? Why can't you help me now? 퇴근해야 돼요. I have to go. 자, 그 다음에. 그렇군요. 나 나는 까다롭게 굴려내는 게 아니에요. 여전히 광팬이에요. 하지만 제양군인청은 5시까지 운영하는 거 아닌가요? OK. I, I don't mean to be difficult. Still a huge fan. But. Isn't the way open until 5? 맞아요. 하지만 내가 4시 30분 버스를 못 잡으면 4시 45분 버스를 타야 해요. 그래서. it is but if i don't catch the 430 bus uh, i have to take the 445 so 난 당신과 통화하려고 한달 동안 애써 왔어요 5분 시간 내서 나를 도와주는 게 어려워요 i have been trying to get in contact with you for months uh. you can't take 5 minutes to help me out 그다음에 글쎄 이해를 못하시는군요. 난 떠나야 한다고요. Where you don't understand, I have to leave. 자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